내일이잖아요.
네.
네, 대선 후보 결정되는 게 지금 국회가 난리 난 거 아시죠?
저 내일 2시 44분 이후로
아, 그럼요.
네.
드럼통에 완전히 공구리 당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네. 아, 2시 44분에 발표하나요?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여야가 겨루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 기간 동안은 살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이제 드럼통에 담겨 있는 시멘트가 굳긴 하겠지만 <laughs>
자, 내기 하시죠.
예.
자, 어디에 거시겠어요? <clears throat> 누구한테? 뭐든.
하다못해 10,000원이라도 걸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돈 안 걸어요.
그럼 뭘 걸어요?
양심을 걸어요. 양심.
<laughs> 다음 주에 좋은 술 가져오기.
양심.
아, 좋은 술 가져오기요?
좋은 술 가져오기.
좋아요.
그걸로 걸겠습니다.
그럼 진 사람이 가져오는 거죠?
진 사람이 가져야죠.
전 제가 이겨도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재미없잖아요.
아, 그래요?
아니지, 지면 못 오잖아. 아니, 지면 방송을 어차피 못 오는데 무슨 상관이야.
근데 만약에 윤 후보가 된다고 치면, 그냥 가정을 해보면 민주당이 유리할까요? 그러니까 윤 후보가 유리할까요? 홍준표가 유리할까요? 홍준표 후보가 유리할까요?
100%가 윤 후보가 유리하죠. 두 가지예요.
민주당에.
하나는 불안불안해요. 저는. 윤 후보가 어느 자리에 가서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말실수를 할까 불안불안해. 진짜.
네.
정말 어쩔 줄 모르겠어. 불안불안해서. 그러한 본인 실수 리스크가 있는 것이고, 또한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는 여권이 가만두지 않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해요, 그러면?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면 8가지 부분에 대해서, 항목에 대해서 본인 문제, 처, 장모에 대해서 공수처랑 검찰에서 수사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 부분 외에 또 다른 부분을 들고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일각에서 얘기하는 거는, 그러니까 어쨌든 윤석열 후보가 이렇게 많은 사고도 치고 그다음에 진짜 준비 안 된 모습을 보여줬는데도 어쨌든 지지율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후보가 결정이 되면 그 결집력이, 그리고 윤석열 후보가 내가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겠다라고 나왔는데 어쨌든 정권 교체랑도 너무 높아서 이 응집력, 결집력이 훨씬 더 강해질 것이다라고 하는 의견도 만만치 않더라고요.
어느 정도는 나오겠죠. 어느 정도는 나오는데 예를 들면 계속 그렇게 잔 펀치를 받아요. 사실이 아닐 수 있죠. 사법적으로 문제가 없지만 정치적으로는 상당히 공격을 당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상처가 계속 나요.
네.
안 그랬어요. 아니에요. 모른다니까요. 결혼하기 전이에요. 이렇게만 계속 해명할 수가 없다. 그리고 만약 하나라도 연관되는 것이 나오면 본인이 들고 나온 공정과 정의라는 이번에 출마의 명분이 한꺼번에 사라지게 된다. 그래서 되게 저는 허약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무슨 비유를 전 자꾸 하냐면, 야구 선수가 있어요. 정말 홈런도 잘 치고 수비도 잘해요. 최고의 야구 선수야.
네.
근데 우리나라는 축구가 되게 인기가 있어. 야, 너 야구하지 말고 축구해. 와, 그랬는데 딱 4개월 몸 풀고 축구 선수가 돼.
아, 재밌는 비유다.
제대로 뛸 수가 있겠어요? 제대로 못 뛰어요.
네.
그러니까 좀 더 트레이닝하고 최고의 코치, 감독한테 배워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점핑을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되게 불안불안한 거예요.
좀 어떻게 보세요? 윤석열 후보가 유리할까요? 홍준표 후보가 유리할까요? 민주당에.
그건 저는 뭐 야당 후보에게 달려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정권 교체를 바라는 비율이 50%가 넘어서 정권을 유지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차이가 15% 이상 나고 있잖아요. 뭐 특히 이번 주 전국 지표조사는 더 안 좋아졌고, 그러면 지금 자기 극복이 더 큰 과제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런데 <clears throat> 그렇죠.
이재명 스스로의 자기 극복.
근데 이제 한편으로 문재인 정부가 꾸준하게 40%의 지지율을 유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정권 교체 비율이 50%를 넘는 이 굉장히 애매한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로서는 정권 교체에 맞도 내야 되고 정권 재창출에 맞도 내야 되는데 그 중간에서 어떻게 실용적인 노선을 갈 것인가에서 승부가 갈리지 상대가 누구인지는 전 상대적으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중요하지 않다.
모르신 말이에요. 모르신 말.
그럼 여기서 코너 속의 코너 우리가 한번 해볼까요?
네.
내가 내가 책사라면?
네.
자, 어쨌든 지금 안철수 후보가 등판을 했기 때문에 이제 단일화가 되게 중요한 이슈잖아요.
네.
내가 만약에 내가 국민의힘 후보다. 그럼 안철수와 단일화 이렇게 하겠다.
저는 일단 신발부터 사줍니다. 네.
신발.
단일화라는 신발을 사주겠습니다. 그래서 그 신발을 신고, 아니, 표정이 왜
네.
아니요.
그래요?
화장을 너무 해서 눈이 아파서 그래요. 아, 화장을 이렇게 시키나.
나 싫어하죠?
아, 좋아요, 좋아요.
싫죠?
아니, 엄청 좋아요.
그래가지고 이분 계속
일주일에 더 자주 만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분 완주를 얘기하더라도 그 단일화를 신은 발은 국민의힘으로 향하도록, 그렇게 해서 단일화를 해서 야권이 분열 없이 대선을 치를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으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제일 먼저 저는 신발을 사주겠다.
네. 네. 아. 네. 네. 단일화.
네, 상징적인 의미로.
단일화를 사주겠다. 네, 알겠습니다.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는 꽃을 한 다발 사들고 먼저 찾아가겠습니다.
이렇게 다들 물량 공세야. <laughs> 자, 꽃의 의미가 뭔가요?
단일화.
아, 뭐야, 진짜. <laughs> 진짜. 아, 다들 왜 이러세요, 정말.
개그 안 친다 그랬잖아요. 안 받아준다니까, 거기 사회자가.
<laughs> 나 지금 최선을 다해서 받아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안 받아준 사회자랑 자꾸 개그를 치라 그래.
아, 진짜.
무리잖아, 무리. 딴 데 가면 이 정도면 대충 웃어줘, 그냥.
아, 진짜.
어차피 다 출연료 받고 하는 일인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진짜.
너무 심하시네, 단일화. 정말. 알겠습니다.
방금 생각해낸 거라서 예, 아무 의미는 없었고요.
운동화, 꽃.
그런데 저는 안철수 후보가 지금 단일화가 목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윤석열 후보에 대한 국민의힘 당원들의 지지도가 연결 강도가 되게 약해서 어느 순간이라도 윤석열이 무너지면 안철수로 옮겨갈 수 있다라고 안철수는 생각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본인은.
안철수 대표 입장에선. 그렇기 때문에 단일화를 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것이 중요하고,
네. 저희 방금 두 분 드립으로 동접 100명 빠졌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laughs> 이제 반성하세요. <laughs>
반성하겠습니다.
진짜 빠졌네. 예.
네.
예.
단일화까지는 괜찮았어. 꽃이 이상했다니까.
예, 죄송합니다. 다 제 잘못입니다. 그런 상태인데다가 그래도 끝까지 가서 국민의힘이 대선에서 지더라도
네.
네.
어쨌건 국민의힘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유 때문에 당내 리더십이라는 게 현재 없거든요.
안철수가 당대당 통합 등 뭐 이런 절차를 거쳐서 보수 진영 전체 리더십으로 자리를 잡으면 2027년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국민의당 리더로서는 본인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 틀을 깨려면 이번 대선을 희생해야 된다라고 안철수 대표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어요.
네.
완주해라.
예, 그래서 안철수 대표가 완주를 할 거라고 짐작을 한 거. 안철수 대표가 제 말을 듣겠어요?
바람이죠. <laughs> 희망사항이죠.
바람 없어요.
부추기는 거죠.
근데 그건 어차피 부추긴다고 말씀하시면 심상정 대표도 완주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안철수 대표의 완주 여부는 사실은 이 민주진영으로서는 고려의 여지가 없는 문제입니다.
아니, 그분이야 뭐.
어차피 이건 상쇄될 변수라서 예, 전 그렇게 보진 않습니다.
상수.
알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아이 큐.
네? 한겨레TV가 쇼핑몰을 열었다고요? 마켓하니가 잘 되면 제 출연료 올라갑니까?
대화하듯이 저랑 대화하듯이 하면 돼요. 그냥 저랑 얘기.
이걸 누구랑 얘기하는 거예요? 네.
저희 마켓하니 연 거 알고 계시죠?
아, 한겨레TV가 쇼핑몰을 열었어요? 네, 저도 사실 들어가 봤습니다. 엄청 쓸만한 물건들이 많던데 저도 직접 한번 쇼핑을 해보려고요. 근데 이거 확실히 하면 제 출연료 올라가는 거죠? 네, 열심히 쓰겠습니다.
출연 올라간다는 그 믿음이 가십니까?
아, 뭐 전 한겨레를 믿습니다. 한겨레 정기 구독자이기 때문에 한겨레가 저한테 거짓말 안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만 올려주셔도 됩니다.